임은정 동부지검장이 이끄는 서울 동부지검이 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을 수사 중인데 백해룡 경정에게 전결권을 부여했습니다. 검찰청 안에 작은 경찰서가 들어선 셈인데, 그런데 백해룡 경정은 여전히 임은정 지검장과 소통이 안 되고 있다면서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에휴,
뭐 임은정 지금 지검장이랑 좀 어떻게 소통하실 의향이세요?
소통하지 않습니다.
수사팀 아직 구성 안 됐는데 오늘 임은정 지검장님과 협의하시게 될까요?
저하고 뭐 구체적으로 어떤 협의나 언질이 있었던 것은 전혀 없습니다.
예, 장 대변인.
네.
백 경정의 얼굴에 굉장히 짜증이 묻어나는 표정인데 어쨌든 다섯 명 규모로 어, 수사 전결권을 부여받고 언제든지 이 어, 문제의 어떤 수사를 할 수 있는 그 이제 팀은 꾸려졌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다음 그래픽 주시면 임은정 지검장과의 뭔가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스물다섯 명 필요하다. 뭐 다섯 명이면 됐지. 이미 다 갖고 있는 권한 동부지검이 아닌 다른 곳에 영장 신청해야 되는데 아, 전결권 줄게. 뭐 이런 등등의 갈등이 계속 있는데 과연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공직자는 본인 의견 표명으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수사를 맡았으면 수사의 결과물로 이 성과를 보여줘야 될 겁니다. 그게 본인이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수사 외압으로 가로막혔던 그 마약 수사를 재개하고 그 실체를 밝히는 걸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원했던 그 목표를 이루는 것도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걸 겁니다. 공직자는 기본적으로 불만이 있어도 본인의 직업 윤리상 그리고 공직자의 윤리상 수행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성과를 내는 겁니다. 다섯 명이 부족하니까 스물다섯 명이, 이 지검에선 안 되고 다른 지검이, 합수팀은 불법단체다.
예.
이런 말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고 오히려 본인의 수사 의지와 그 성과를 높이 평가했던 대통령께 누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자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송영훈 대변인, 대통령이 누가 될 수 있다. 예, 이렇게 민주당에서도 반응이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에 이 수사를 지시했을 때 이런 수사가 있으니 한번 검찰에서 들여다봐라, 경찰에서 들여다봐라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이 백해룡 경정 이름을 꼭 찍어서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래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 자체를 이재명 대통령이 자초를 했죠. 본인이 어떤 직권남용이라고 하는 수사 외압에 피해자로 자처하고 있는 인물을 수사팀에 넣으라고 하면 그것 자체가 직권남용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피해자는 경찰청 수사규칙을 봐도 그렇고 일반적으로도 수사사무에서 제척되고 배제되는 것이 상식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백해룡 경정이 주장하고 있는 바에 대해서 대통령실에 제대로 된 팩트체크가 있었는지도 의문입니다. 왜냐하면은 백해룡 경정이 주장하고 있는 바는 매우 비현실적인 과대망상에 가깝거든요. 아니, 대통령은 국세를 오조 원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빼돌릴 수 있다고 하는데 대통령 부부가 마약 사업을 봐주고 마약 사업을 독점적으로 했다는 겁니다. 아니, 오조를 빼돌릴 수 있는데 뭐하러 마약 사업을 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국의 대통령이 그런 것을 가능성이 있다고 믿고 지시를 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건 지금요, 백해룡 경정의 문제도 문제지만 대통령실의 시스템을 시급하게 돌아봐야 됩니다. 내용적으로나 절차적으로나 모두 잘못된 지시인데 어떻게 그런 지시가 공개적으로 나갈 수 있었는가. 참 대통령실의 시스템에 걱정이 많이 듭니다.
예, 윤석열, 김건희 마약 독점 사업했다고 나는 확신한다. 최고 권력자가 국세 오조 원 빼내는 건 쉬운 일이다. 한동훈 전 대표와 이원석 전 검찰총장이 주도했다. 여기에도 한동훈 전 대표는 예, 황당한 망상 에스에프 소설이다. 명퇴 안 된다. 나 고소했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